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제삼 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본문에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지막 당부가 나옵니다. 그 당부가 주는 교훈으로 어떤 성도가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성도일까요? 본문 일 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바른 말과 선한 말, 위로의 말을 해주다가 마지막에는 자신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했지요. 교회가 바로 서려면 바로 영적인 리더가 바르게 되어야 하기 때문이지요. 바울은 특별히 두 가지를 부탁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이 널리 퍼져 말씀이 높임받는 역사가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리더는 무엇보다도 말씀을 중시하고 말씀을 잘 전해야 되겠지요. 둘째로는 자신들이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로부터 건짐을 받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말씀을 전하다 보면 부당하고 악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리더는 공격의 대상 그 일 호 사탄이라는 것을 알기에 기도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성경을 보면 바울은 성도들을 위해 많이 기도했지만 또한 성도들도 바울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서로 기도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중보 기도를 하지 않아도 될 성도 있을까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중보 기도 받지 않아도 될 사람 있을까요? 한 사람도 없다는 거죠. 사람은 다 근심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들이기 때문이지요. 힘들 때 기도하고 편안할 때 더 기도하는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와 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최고의 도움이 그는 누구입니까? 바로 진실한 음지의 기도 도우미라는 것이지요. 가장 복된 관계는 서로 기도해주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만남, 깊은 관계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서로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시간과 물질, 정성을 들이는 것 참으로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서로를 위로해주고 기도해주는 것. 그러므로 좋은 가정, 교회를 만드는 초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절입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들에게서 지키시리라. 아멘. 미쁘사라는 말은 믿을 만하다라는 뜻입니다. 신실하신 주님이 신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굳건하게 지켜주실 것이라는 뜻이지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공격받을 때가 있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그렇지요. 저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 아들이 공공장소에서 어떤 나이 드신 분에게 해코지를 당할 뻔 했는데 용감한 아줌마 그리고 용감한 아저씨로 인해서 사람의 해코지, 공격으로부터 무사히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자신의 가치에 대한 확신을 분명히 가져야 할 것입니다. 남이 나의 가치를 인정해준다면 얼마나 행복한 삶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삶의 가치를 찾고 남이 나를 인정해주며 나도 남을 인정해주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사람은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히게 될까요? 자신의 존재와 위치를 우연의 산물로 여기기 때문이 아닐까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있는 삶이지요. 지금 형편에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혹시 모른다 하더라도 너무 낙심하거나 낙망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일터도 주시고 일감도 주시고 일꾼을 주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게 하실 때에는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분명히 돕는 사람을 신기하게도 붙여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이 위대한 존재가 되었습니까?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보내신 예비하신 도우미가 있었다는 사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실라입니다. 디모데입니다. 누가입니다. 루디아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입니다. 디도, 수없이 많은 도우미가 사도 바울과 함께 했다는 것이지요. 만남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필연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을 때를 믿을 때 나의 가치에 대한 확신이 깊어집니다. 그처럼 나의 가치를 확신하며 하나님이 나의 앞날도 최선으로 이끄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자신의 선교팀이 명한 말씀의 원리대로 행할 것을 확신한다고 사 절에 말했습니다. 그 말은 말씀의 원리대로 바르게 살라는 소망과 당부가 되겠지요. 그는 비록 완곡한 표현이지만 기적과 표적 중심적인 신앙이나 헛된 종말론이 아니라 복음의 진리 안에서 바르게 살라고 당부한다는 말씀이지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복음의 진리입니다. 기독교와 타 종교 무엇이 다릅니까? 타 종교에도 기도와 예배가 있지요. 그러나 타 종교에서는 행위를 강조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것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지요. 바울은 어떻습니까? 철저하게 율법대로 살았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하루에 세 번 기도하고 일주일에 삼 일 금식했으며 십일조도 철저히 드렸습니다.
그러나 삶이 변화되지 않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났고 변화를 체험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그는 선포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무엇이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삶의 변화를 간절히 원한다면 우리 모두는 복음의 능력을 체험해야 할 것입니다. 선행으로 사람을 잠깐 감동시킬 수 있지만 사람 자체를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누군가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일, 바로 나의 변화된 모습으로 그에게 복음을 제시하는 것이겠죠. 복음은 영혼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온전하고 완전한 능력이 있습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를 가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것이지요. 주님이 그런 은혜를 주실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랑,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저 말만 사랑하는 것 아니지요. 사랑에는 경외를 포함한 개념이 있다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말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도 함께 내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사랑, 그것은 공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배우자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면 마음의 아픔을 줄까봐 말을 조심하지 않습니까? 행동에도 조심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 조심스러운 두려움이 있어야 하기에 사랑과 두려움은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두려워하는 마음이 왜 생깁니까? 형벌 때문이 아니라 그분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이 허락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면 결국 우리의 인생은 승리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사랑과 함께 필요한 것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인내입니다. 인내라고 하면 우리는 인내하려면 내일에 대한 뚜렷한 소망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오늘을 인내할 수 있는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와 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옛날에 제가 집을 구하기 위해서 한 부동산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 부동산 중개인이 혼자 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남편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인생에서 제일 잘못한 일이 남편을 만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얼마나 당혹스럽던지요. 인생의 최고의 잘못이라고 여겼던 그 남편, 저 인간, 저 왼수 없으니까 속 편할 줄 알았는데 그 인간이 그리워지기 시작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려울 때 부족함을 메워가는 선택이 깨뜨리는 선택보다 낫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는 부족함 없는 사람 없으니까요. 그런 현실에서 부족하다고 무조건 관계를 깬다면 유지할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의 모습으로 너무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미래를 앞당겨서 즐길 줄 아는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성도들이 현재 조금 힘들고 괴로워도 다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약속된 미래가 우리에게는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합니다. 우리 모두도 서로 사랑하며 중보 기도하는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며 또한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끈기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인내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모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우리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을 또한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참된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관계 회복이 일어나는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합니다. 아멘.